I'm good to go. Let's hit the track. 가자 뭐야 야왜 이렇게 많이 해. 야 진짜 많은데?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가자 둘셋 이-일-고! 뛰어! 뛰어! 카트라이더 실력을 또 보여줘야겠구만 아우 나와 하나 죽었어 하나 놓쳤어 야! 나와라 야 나와라 좌우 좌우 이동 좌우 이동. 잠정이 낫겠다. 야시 씨. 야시 씨. 장전해. 탄약이 없다시. 에 나와. 아이 미쳐 미쳐버리겠네. 잠깐만 나와. 있어 먹어야 돼. 야! 어, 회복 나와, 나와, 너어 맞다, 맞다. 근접이 있지? 아, 위로가 어야되는데 이거. 아냐, 아냐, 아냐. 가만있어. 아, 오케이 하고. 일단 갈래. 감정 가져오고. 아, 야, 낚였어. 나와. 야, 씨. 구스터 먹어야만. 쓰면 안 돼, 쓰면 안 돼. 야! 야우씨! 뒤에 돌아보다가 죽겠네. 야! 아야! 나와! 되되 아마 봐아 오케이 일등어야 <목소리도> 재밌는데? 어너무재밌데 <목소리도>